질문했어요.
담하고 이제 그 절인 거 간단하게 설명 좀 짧게 좀 해볼게요. 오, 삼십 분밖에 안 남았네. 담이
다음 절인 거.
이게 이제 그 간의 문제거든요.
간의 문제라고.
간의 문제. 더군다나 간하고 부속장기가 뭐예요? 어? 담, 담이죠.
담, 담, 담.
어, 쓸개. 그 쓸개하고 문제예요. 담, 담 결린 게. 그러니까 결린다 그래요. 결린다. 담은 희한하게요. 아프다고 말한 것보다 결린다고 말해요. 담이 결렸대. 결린다는 표현이 뭐예요? 이것이 맺을 결자예요.
아, 뭉치네.
결렸다, 맺혔다 그 말이에요. 기운이 맺혔다는 말이에요. 준말이에요. 담기가 걸렸어요, 결렸어요 그 말이에요. 뭉쳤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죠? 이 경락이라는 것이요. 경락이라는 것은 계속 돌아야 돼요. 기는 돌아야 돼요. 기가 멈추면요, 큰일 나요. 큰일 나요. 그것도 제 속도로 돌아야 돼요. 너무 과하게 진행을 하거나 천천히 가면 문제가 돼요. 자, 우리가 인공적으로 만들어 쓰는 기가 있어요. 그걸 보고 전기라고 해요. 전기가 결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멈춰버리면 난리가 나버리면 난리가 나버려요. 근데 우리 몸의 기는 무심해. 신경을 안 써. 우리의 기가 흐르지 않아서 생기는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한 가지가 음, 간기가 흐르지 않으면 복잡한 일이 발생해요. 간기가 흐르지 않으면. 오인 유석표 나눠드린 거 보면, 저기 문에 있는 거 보면 간이 관장하는 음, 부위가 뭐뭐든가요? 근, 건, 슬, 조한. 그래서 근육의 문제, 힘줄의 문제, 이것이 기본적으로 간이 관장하는 문제예요. 간에 문제가 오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땡기거나 감각이 떨어져 버리거나 이런 일이 생긴다고요. 기가 통하지 않으면 뭐가 생겨요? 통증이 생겨요. 통증 불통이고 불통증 통이란 것은 기의 흐름의 문제예요. 경락이 끊기면 통증이 온다. 그래서요, 풍을 맞으신 분들은요, 뭐라고 하던가요? 엄청 통증에 시달려요. 경락이 흐르지 않으니까. 고생 많이 하는 거예요. 네. 파킨슨도 마찬가지예요. 다 그런 것들이 문제예요. 이거 간병 문제. 자, 간이 관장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는 뭐예요?
근육, 근육,
응? 네.
피 저장.
기능이, 기능적인 일을 할 때 하나가 뭐냐면 장혈이라 그래서 저장한다는 뜻이에요.
피를 저장.
저장.
음.
뭐야? 저장 정자 맞나? 갑자기 피를 저장해. 하나는요, 소설 기능이라 해서 트에소래. 소설 기능이라 해서 소통, 소통, 통설 등등 소통하는 기능이에요. 흐르게 만들어요. 잘 흘러야 돼요. 이제 피를 저장할 문제는 차치하고 이 소설 기능이 깨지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첫 번째 뭐다고요? 이것이 기질, 물질, 성질이 소통이에요. 경락의 흐름도 뭐예요? 간의 문제라는 뜻이에요. 간이 문제가 오면 기도 흐르지 않는다니까요. 흐르지, 흐르지 않아요. 또 하나는 뭐예요? 물질도 흐르지 못한다니까. 오줌을 못 싸보거나 똥을 못 싸거나 하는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간화변비라고 해서 간에 문제가 와도 똥을 못 싸요. 간병이 혹시 선생님들 주변에 그 보시면 간경화 복수라고요. 간에 문제가 오면 복수 찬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네.
음, 그래요. 이거 소설 기능이 막혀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더군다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사람이 까칠해지겠어요? 부드러워지겠어요?
그렇지.
같이
그냥 까칠한 정도가 아니라 허벌나게 까칠해지는 거예요. 더군다나 간 기운이 세. 말투가 어찌까?
전투적이잖아.
명령 지시형이 돼. 그리고 완전히 탁탁탁 이상하게 그렇게 돼. 마음의 여유를 못 가져요. 나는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남들은 다 알아. 나만 몰라. 나만 몰라. 세상이 다 그래요. 전형적으로 우리 아버지들은 이렇게 사셨어요. 이렇게 사셨어요. 그렇지. 우리 아버지가 밖에 나가면 어떤 분이셨어요?
자상해요?
자상하고 좋은 분이셨어요.
예, 집에만
호인이 호인.
그런 분이 없다네.
호인이.
집에서는 우리 식구들은.
다 죽여요.
죽여, 다 죽여. 밥상 앞에서 죽여?
엎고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많았어요. 이걸 보고 그래서 간이 이런 기능이 깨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무섭죠, 지금.
이유가. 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보고 자극이라고 해요. 자극. 자극. 이것이 방패간자예요. 방패간자. 몸에서 방패 역할을 해요. 자극이 들으면 탁 막아. 누가? 간이 막아. 이걸 저항이라고 해요. 이러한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이게 간이 화를 입었다. 간화.
깔을 입었다. 간화의 상태가 된다. 이것이 만병의 원인이 됩니다. 만병의 원인. 이 말은 뭔 말이에요? 우리 현대용어로 바꾸면 이게 스트레스잖아요. 스트레스 공식 뭐예요? 자극에 대한 반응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심리학자들은 자극에 대한 반응을 하는데, 반응을 할 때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두 가지를 한다는 거예요. 하나는 투쟁한다. 자극이 들으면 그러면 이겨내려고 싸워. 싸울만 하면 싸워. 이겨보면 돼. 이겨보면 돼. 그렇게 먹었어. 투쟁을 해라 이 말이야. 욕할 일이 있으면 욕도 가끔 해야 되는지도 몰라요. 에이 씨발 이 정도는 하고 살아야지. 뭐 고상하다고 이제 아마 병 된다니까.
음, 음. 엄마랑 다 다시 왔어.
우리가 우회적으로 배웠어요. 우화가 있어. 대표적인 우화가 뭐예요? 임금님께는 당나귀기.
뭐 죽으려고.
속에다 담아놔면 병 대본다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디 가야 돼요? 대나무 숲에 가서 임금님께는 당나귀다 한 번 외치거나 말해야지. 웜에 보긴 봤는데 속에다 담아놓고 있으라 병 된다니까. 세상 사는 이치가 이런 일이 많아요. 에이 개새끼 한번 해고 싶은데 할 데가 없어요. 할 데가 없어.
혼자 저 깊은 산에 가면
옛날에 대통령 욕하면 잡아가 봤다니까.
혼자 저 깊은 산에.
삼청교육대라 해갖고 나는 그 부대에서는 근무하진 않았어요. 전방 가면은 삼청교육대 그 사람들이 했다고 막 진지 구축해놨다고 저는 구경을 했어요. 제가 우리 대학 다닐 때는 군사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입영을 갖고 어, 일 학년 때는 삼십 일 사갖고 뺑뺑이 허벌나 달려봅니다. 나는 저는요 진짜 군대 가갖고 논산훈련소에서는 훈련이 그렇게 고된 적이 없었어요. 진짜 대학교 때 입영할 때는요 반 죽여놔요. 형님 경험하셨죠? 이 학년 때는 전방을 데리고 가는데 전방 가니까요 총알을 줘 거기는. 그러니까 조심해요. 말도 조심해야 돼요. 싸가지 없이 안 하고. 진짜 병사들이 같이 무장은 완전 무장은 안 시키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방탄복 입고 어디를 가냐면 지오피 안에 지피 안에를 데리고 들어가서 봐. 진짜 사주 경계하고 갔어. 실제로 그 현장을 봐. 야, 새끼들아 봐라. 전방에 이렇게 고생하는데 너희들 대몸은 쓰겠냐? 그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우리 때. 우리 때. 그러면서 설명을 해줘요. 여기 진지는요 삼청교육대 대원들이, 아, 그 사람들이 이렇게 한 거라고. 그 사람들 동원해갖고 했다는 흔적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렇게 못 사면 울고 있어야죠. 진짜 없는 서민들 백성들이 살다가 죽게 생겼어. 이건 제 얘기가 아닙니다. 스트레스가 자극이 들어오면 반응을 하는데 투쟁하는 방식을 택하는 경우다. 해도 안 되면 뭐 해라? 도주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투쟁으로는 도주를 해라.
근데 도망가보고 싶을 때가 많지, 세상 살다 보면. 저도 그래요. 저도 도망가고 싶어. 이 상황을 피해버리고 싶어. 비겁하게. 도망이라도 가야 살 것 같아. 뭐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이게 잘못 처리하면 이게 우울로 간다니까. 자기 원하는 대로 안 되면 우울해지는 거지. 미치는 거예요. 이것이 안 되면 이것 때문에 어떤다?
간이 간이.
간, 그렇죠. 장부가 상하는 병으로 온다는 거예요. 현대의학에서도 이렇게 설명해요. 이렇게 설명해요. 음, 이 그 스트레스가, 스트레스가 이렇게 쓰는데 에스티가 그냥 스탠드도 이렇게 쓰잖아요. 스탠드. 섰다는 것도 있지만 스틱도 이렇게 쓰잖아요. 이게 씨케이인가? 씨케이? 스틱도 이렇게 써요.
네, 씨케이.
막대. 그 다음에 stimulate. 그러면 자극하다는 뜻이에요. 어, stimulate. 자극하다는 뜻이에요. 이 말은 뭔 말이냐면 기둥이 큰 놈 스툴 기둥이라고 하잖아요. 기둥은 일주문도 세워요. 큰 그 절에 가면 큰 기둥을 딱 서가지고 지붕을 이고 있다니까 두 개가. 여러분 깎아. 어디까지 이쑤시개가 여기까지 깎아. 여러분은 어떤다고 쑤셔볼 수도 있어. 이 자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치가 그래요. 어원이 그래. 어원이. 이 자극이라는 뜻이 있어요.
방금 쫄았어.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는 자극이에요. 자극. 근데요, 기업에서는 희한한 교육을 시키죠. 그 뭐지, 뭐 가재 이론 또는 뭐, 뭐 들어보셨죠? 조직에서는 가재 이론 또 뭐야, 그 뭐죠? 오징어 이론이라는 거. 오징어를 강원도에서 이렇게 싣고 오면, 오징어만 싣고 오면 다 죽어본대.
아, 예, 예, 예.
멀미갖고. 거기다 뭐 넣어놓는다고? 꽃게 몇 마리 넣어놓는다 이거예요. 뭐 꽃게가 막 발 자르려고 하니까 애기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싱싱한 여기까지 와본다. 우리가 회로 먹어버려 그래. 그를 이게 이거를 마케팅 용어에서 써요. 조직에서 써. 살벌한 이야기야. 이건 마른 행주를 비춘다는 표현도 하고 해요. 막 징그러운 소리를 해. 짜면 나와. 그냥 인간이 뭐 있어. 기라면 기지. 세상이 그래요. 제발 그러지 않고 우리 좀 사람답게 살게 해주세요라고 하면 저 새끼들 때문에 사업 못한다고 다 말해. 사업자, 저도 사업자가 있는데 사업자 등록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말해. 이런 그런 것 때문에 못 해먹겠다 그래. 모르겠어요. 같이 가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어요. 서로 같이 살아야지. 이러다 보니까 이 스트레스 때문에 간 기능이 깨져가지고 모든 일이 발생하는데, 이러다 보니까 소세 기능이 딱 막혀버려요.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자, 이것이 간화가 화가 날 일이 있으면 스트레스 받으면 기운이 어디로 가요? 위로 몰려버려. 가슴 위로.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로 기운이 가요? 못 가요? 못 가고 있잖아요. 근데 스트레스를 탁 받으면 어느 장부를 가장 먼저 치냐면 소화 비위를 쳐요.
담의 문제는 이것이 병리의 산물이에요. 병적인 걸 보고 담음이라 그래. 이거 생리의 산물, 이것이 영양으로 가는 건 뭐라 그래요? 이게 진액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진액. 나중에 천천히 설명할게요. 제대로 되지 못한 영양이 쌓여가는 걸 담음이라 그래요. 담, 담, 담. 그래서 보십시오. 지금 수분의 문제인데 물을 어디로, 어디서 마셔요? 입으로 마시죠. 첫 번째 간 데가 어디요? 위잖아, 위. 그러면 여기서 수분을 잘 정리를 해서 여기저기 보낼 거 아니에요. 공급도 해주고. 아니, 우리, 우리 물 먹는 것이 어디서부터 와요? 자, 우리 주암호, 제 고향이요. 주암호에서 일단 어디서 해? 소독해야 되니까 정수장이라는 데로 와. 위가 정수장이요. 광주 제가 터져갖고 난리 났다니까. 정수장 터져갖고 난리 났. 위가 문제가 생겨버렸어. 광주가 수분을 공급하는. 이게 잘못돼버리면, 소독이 안 돼버리면요. 아이, 뭐지, 지렁이 같은 거 나와갖고 난리 나본다니까. 수도꼭지도 나왔다고 테레비 나오고 난리 나버려. 그러면 안 되겠잖아. 잘 돼야 돼. 비위도 마찬가지. 잘 물을 안전하게 믿고 먹으라고. 아리수라고 어떤 대통령은 막 수돗물을 먹어 폼을 잡고 그래. 미친 짓을 다 해. 집에서 수돗물 받아갖고 먹겠어, 그 양반이? 홍보하면 안 돼, 내가. 어, 그 양반 아니 찍으면 안 돼. 그 양반은 그랬다니까. 자기 아리수라고 직접 먹어도 된다고. 서울 수돗물이. 우리도 안 먹어, 우리도. 먹겠어. 대통령님께서 드셨겠냐고요. 진짜 모르겠어요. 드셨는가 봐. 우리도 시골에서 몸에다 나 정수기 놔뒀는데. 그잖아요. 근데 이것이 잘못되면요. 이것이 잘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잘못되면요. 찌꺼기 같은 걸 만들어. 이걸 담이에요. 그래서 생담지원, 담을 만들어내는 근원은 비장이다. 비위에서 만든다. 근데 이거를 저장하는 데가 있어. 저장. 이것을 폐에서 저장한다는 거예요. 이거 한자는 가래담자예요. 가래담자. 가래담자인데 폐가 저장한다. 저장직이라 해서 폐가 저장하는데 기침하면 캘락하면 나오는 거예요. 이거 가래예요. 근데 이거는 눈으로 보이는 담이고 가래고 보이지 않는 담이 쌓인다는 거예요. 어디로? 꼭 쌓여도 이제 요 한자는 틀립니다. 족소양 담경이 옆구리 쪽으로 다녀. 담이 걸리면 꼭 옆구리 쪽이 생기네. 담경락에서 생겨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딱 받잖아요. 그러면 간은 이게 그 소설 기능을 관장한 뒤 중정지관이라고 해서 판관 같은 역할을 하는 장기가 쓸개예요. 담이에요. 담경의 이리 와. 그렇게 돼요. 세상을 살면서요. 자꾸 판단의 문제, 개땅이 안 쳐지면, 개땅이라고 하면 이해됩니까?
개탕.
어, 우리 말에 다 이해하시겠죠? 개땅 친다 그러니까. 이거냐 저거냐 딱 어디 뭐 정리가 일이 돼야 되는데 뭐가 정리가 안 되면 옆구리가 결리겠어 안 그래?
안 된다고.
결린다는 얘기예요.
네,
그 담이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돌아댕겨. 이것이 뭐냐면 이거 간을 보면요, 선생님들 간담을 보면 뭐하고 돼 있던가요?
응.
간다.
바람이 있어, 바람이. 풍.
바람 풍이 있어.
바람의 특징은 돌아댕겨.
떼거나?
그러니까 간병은 전부 다 돌아댕긴단 말이야.
깎아놓은
돌아댕겨. 담도 다 여기 아프다, 여기 아프다, 돌아댕겨.
정신 바짝 들어.
뭘 타고? 경락을 타고. 그래서 말이요, 이거를요 잘 처리해본 사람들이 있어. 담 기운 센 사람들이. 이런 거 처리하다가 담이 열받아갖고 뛰어내본다니까 나중에는.
그러니까 쓸개 빠진 사람들.
그래서 실은 이제 담이 걸린 정도면은 우리가 노동을 해서 뭉쳐도 이렇게 근육통이 와요. 근데 담은 뭐냐면 뭐 그렇게 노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옆구리가 딱 걸려서 힘든 경우가 있어요.
갑자기 탁
이것이 바로 담의 생성 원인이에요. 그러니까 소화기능이 좋겠어 안 좋겠어? 담 걸린 사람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
아까 우리 그 동의보감 잠깐 읽어드렸지만, 근데 이걸 잡으려면 뭐돼요? 소화기능도 잡아줘야 된다는 반증이겠죠. 음. 간도 편하게 해줘야 되겠죠. 그럼 저린 것은 왜 저리냐? 나중에 이제 생리를 공부해보면 거짓말처럼 손발, 사지를 관장하는 장기가 비장이라고 돼 있어. 주 사말이라고 표현해요. 사말. 이게 예, 사말, 손발. 예, 이거 사말을 관장하는 건 비장이다. 근데 거기다 어째요? 아까 제가 불인이라고 써있죠. 작동이 안 되는 걸 말이에요. 마목은 뭐예요? 이것이 감각이 덜해. 덜해. 먹먹하니. 저도 그런 부위가 있어. 저도 가끔 뭐 이렇게 해요. 풀기도 하는데. 사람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간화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결국에는 이러한 그 증상들이 드러난다. 그건 뭐다? 스트레스다. 근데 우리 남, 남성들도 계시고 여성들 우리 엄마도 계시고 한데 여자들은 정해져요. 딱 정해져. 첫 번째가 뭐였어? 원흉이.
남자, 남편,
음, 신랑 문제, 신랑 문제. 내 신랑은 착해. 착한디 신랑은 신랑만 온 게 아니잖아. 넝쿨째 온단 말이야. 시댁 문제. 두 번째 뭐였어? 내 평생 발목 잡는 놈들.
음, 자식.
자식들. 돈 문제. 근데 나중에는 보니까 와, 이거는 대단하더라고요. 여기는 무슨 농부들이 아니라 기업이야. 다 중소기업들이라. 이거 축사하신 분들은 기업이더만요. 그 논도 이거 뭐 덩어리가 뭐 보통이 아니고. 저는 산중에서 갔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때문에 저기 그럼 남자는 그러면 뭐 때문에 이럴까? 남자는 남자는 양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좀 폼생 폼사가 좀 있어요. 사람들하고 관계에서 실망을 하면 특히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돈거래에서 문제가 사고가 터지면 이게 복잡해요, 남자들은. 왜냐하면 돈거래를 할 정도면 가까운 사람이에요, 먼 사람이에요?
가까운
그 돈 빌려주기 전에는요, 둘이 피를 나는 사람들하고 술 마시고 다닌 사이야. 어. 그 정도라니까. 그 정도 아니면 돈 빌려주겠어, 나이 먹어서. 근데 거기서 문제가 생겨버리면 정말 충격을 많이 받아버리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관계의 문제 때문에 다 속상해요. 제 경험치는 그러더라고요. 상담을 해보면 남성들은 많이 그래 관계 문제에서 힘들어하는 경우를 많이 봐요. 아이고, 그리고 각시들이 말은 이렇게 하지 지금 뭐 각시 입장에서는 신랑하고 시댁 문제 때문에 한다 하지만 아이고 우리도 각시 눈치 겁나 봐. 그죠?
예.
말도 함부로 안 해. 왜냐면 내가 이 한마디 탁 뱉으면요 어떻게 반응할지 우리는 더 잘 알아. 그러니까는 말을 해야 안 해요. 근데 기어이도 한 사람들이 있더만. 한데 끝까지 한데 그러면 여자는 가만히 있겠어? 영락 없이 똑같이 이게 필요 없어. 이게 우리가 탁 닫아보면 조용해 평화. 응. 내 입이 이렇게 탁 닫으면 가정의 평화.
가정의 평화.
아 그러지. 다 알잖아요. 그 정도 지혜는 우리도 알아요. 불임, 저림, 마목이 그런 거예요. 또 이해는 되시나요? 근데 아까 여기처럼 도주를 해보면 좋은데 도주를 할 수가 없으면 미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저는 이제 어떻게 조언을 드리냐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도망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관심을 조금 돌릴 수 있는 동기를 만들어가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러 모이는 이 순간도 어쩌면 그런 역할을 했으면 하는 기대가 있어요. 저는 맨날 생활에 뭐 잠, 잠자는 동안에도 막 그런 걸 고민이 되고 이러면 어쩌겠어요. 결국은 내 몸 상하는 거거든요. 어떤 상황을 극복하는데 우리 선생님은 저한테 그렇게 일러주셨어요. 이보게 살아보게. 세상 살아보면 돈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시간이 다 해결하는 법일세라고 우리 선생님은 그렇게 일러주셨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죽어보면 끝난다.
어. 양 철학자들은 그렇게 말했다.
죽어보면 끝난다는 소리구만.
저런 게 비겁한 소리를 하려고 이렇게 우리가 이 밤중에 만나서 공부하는 건 아니에요. 좀 쉬셨다가 약초 공부 하나라도 보고 넘어가게요.
예.
예.